안녕하세요. 상군현 나르샤 TV입니다. 자, 내일과 다음주 관심 종목 체크해 볼 텐데요. 자, 우선 다음주 금요일도 어린이날로 다음 주에는 화수목 3일만 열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FOMC 이런 또 큰 이벤트도 있기 때문에 일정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강한 움직임 보였었던 종목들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니아 앞서 고점 돌파 관심으로 의견 드렸었던 종목이 금요일날 거래가 늘면서 앞서 고점 안착하는 좋은 움직임으로 잘 마감을 했고요. 자, 바이오니아가 엠폭스 관련한 이런 종목이기도 한데 지금 5월 1일 현재 5명이 추가되면서 총 47명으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종목과 함께 뒤에 또 이런 엠폭스 관련한 종목들 움직임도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즈니스온도 이런 306 자리에서 거래 터지면서 481선 안착한 이후에 밀리지 않으면서 우상향 잘 올라왔고요. 금요일 날도 고개를 들면서 계속 좀 추이 관찰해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아이패밀리 SC도 앞서 고점 자리에서 밀리지 않고 있는 움직임에서 다음 주에 이 자리를 치고 나갈지 아니면 또 쉬는 움직임이 보여질지 중요한 위치에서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엘오티베큠도 앞에 거래량과 함께 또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던 종목이 자, 내려와서 계속 좀 지지되는 움직임 체크했었던 종목인데 금요일날 거래가 살짝 늘면서 앞서 고점까지 종가로 잘 마감을 했고요. 내일 또 시가 움직임과 함께 방향이 어디로 나오는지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금요일날 LX하우시스가 또 실적 이슈와 함께 앞서 고점을 돌파하면서 잘 마감을 했습니다. 또 내려오는 306선이 있는데 자, 이런 자리를 바로 치고 나갈지 아니면 또 하루 쉬는 움직임이 나올지. 자, HD 현대건설 기계도 마찬가지죠. 실적 뉴스와 거래가 터지면서 앞서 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금요일날 아랫꼬리로 이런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요. 다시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는데 이렇게 또 중요한 자리를 밀리지 않고 있는지를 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또 거래가 늘면서 움직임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 같이 또 체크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라 IMS도 금요일날 거래량이 늘면서 앞서 고점 돌파하면서 8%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물론 이 종목도 내일 또 시가 움직임과 함께 또 이런 6,600원 이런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같이 또 체크를 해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에머리지도 앞서 고점 자리를 살짝 올라가긴 했지만 또 거래 없이 또 크게 이탈하지 않고 금요일날 다시 거래가 늘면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준 이런 종목들도 계속 또 추세 관찰해야 될 듯 하고요. 자, 플레이위드 목요일날 아래 위로 흔들어 놓긴 했지만 금요일날 다시 한번 좀 고개를 드는 움직임, 요 종목도 7,200원 요 중요한 가격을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우상향 올라가는지 계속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KCC 글래스도 마찬가지 금요일날 거래가 늘면서 움직임이 좋습니다. 이 거래량이 많은 종목은 아니에요. 자, 또 내려오는 306선 이런 자리를 올라가는지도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아세아시멘트도 500원 이런 고점 자리를 우선 목요일 금요일 거래가 늘면서 양봉으로 잘 올라서서 안착을 했기 때문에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를 보고 있습니다. 자, 마음 AI는 이렇게 앞서 고점 돌파 관심으로 이때 거래가 없던 거래가 생기면서부터 관심 갖고 계속 지켜봤었던 종목이고요. 자, 목요일 날도 한번 슈팅 준 이후에 음봉으로 내렸지만 금요일 날도 자리를 지켜주는 움직임에서 이 종목도 계속 좀 추세 관찰하면서 흐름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보로노이도 금요일날 조금 아쉬운 종가 느낌이긴 하지만 우선 또 목요일날 21선 이런 지지되는 자리에서 앞서 고점 자리까지 올라왔고, 자, 내일 시가 위치가 중요한 종목이고요. 마이너스로 밀리면서 내려온다라면 또 시간이 걸릴 수 있는 부분, 아니면 여기서 바로 또 치고 올라가는지 이런 부분 체크해 보고 있습니다. 아진산업도 마찬가지 금요일날 음봉으로 좀 내려오긴 했지만 우선 거래가 없고요. 목요일 거래가 강하게 앞서 고점 자리까지 올라온 이런 움직임 때문에 계속 좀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좀 내려오면서 또 21선 이런 자리를 지켜주는지 여부, 거래량 터진 종목들은 계속 또 추세 관찰하면서 지지되는 자리 확인해야 되는 종목들이고요. 자, 휴비츠도 계속 고점 자리에서 밀리지 않고 있는 종목으로 체크를 해보고 있고요. 휴비츠와 함께 엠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엠로도 이때 음봉으로 내려왔지만 앞서 저점 자리에서 또 우리가 지지 반등보는 36일선 이런 자리에서 양봉으로 바로 회복해 줬어요. 그래서 종목이 좀 강하다 느낌이 있고요. 지금 요 고점 자리이긴 하지만 크게 밀리지 않고 있는 움직임에서 다시 한번 또 치고 가는 흐름이 나오는지 그런 관심권에 두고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좀 끼 있는 종목들, 덕양산업이 금요일날 또 거래가 늘면서 앞서 있었던 고점 자리 한번 슈팅을 준 이후에 오늘 17.68% 또 강한 상승을 보여줬는데, 자, 다음 주에도 이런 상승을 이어가는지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세진티에스 금요일날 거래가 늘었지만 종가 조금 아쉽습니다. 앞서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은 안 나왔지만 다음 주에도 여전히 관심권에 두고 체크를 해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61CNS도 우리 여기 306 자리부터 계속 관심 갖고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던 종목이고요. 자, 금요일날도 앞서 고점 4,500원 터치하는 움직임이지만 자, 이런 자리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는지도 관심 있게 봐야 되는 끼 있는 종목입니다. 자, KB오토시스. 자, 금요일날 살짝 음봉으로 밀리긴 했지만 거래가 없어요. 자, 양음양 패턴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그 거래가 들어올 때 장중에 강한 상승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계속 21선, 여기 481선 같이 있는 이런 6,000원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또 강한 장중에 반등 올라오면은 꼭 챙겨가면서 봐야 되는 이런 종목들이고요. 자, 그리고 G2R도 금요일날 고개를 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윗골이 있었지만 306 요 자리도 한번 돌파하겠다 싶었던 종목이고요. 그리고 나서 요 481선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던 평소에 좀 거래가 없었던 종목인데 금요일날 또 외국인 또 기관 순매수와 함께 고개를 드는 이런 종목도 한번 다시 관심권에 두고 체크를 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이녹스 첨단 소재가 금요일날 5% 상승을 하는 움직임이 보였었는데 요 앞서 좀 그 고점 말고 여기 앞에 있었던 3월 말의 고점 자리까지 우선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서 밀리지 않고 플러스로 올라서야 또 이런 46,700원의 앞서 고점 요 공간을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비슷한 종목들로 자, 인카금융서비스도 금요일날 요 앞서 고점 요 자리까지 올라왔는데 이런 11,500원 요 자리까지 올라오기 위해서 바로 좀 플러스로 올라올지 요 종목 거래가 많지 않은 종목인 것도 참고를 하면서 보시도록 하고요. 요 두 종목은 우리가 요때 306 자리에서 한번 슈팅이 나오고 나서 306 이탈하면서 36일선 이탈하지 않고 다시 306 올라올 때 관심권에 두면서 요 앞서 고점을 돌파할 때 강한 슈팅이 나왔었던 이런 종목인데 최근에 고점 자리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금요일날 또 거래 없이 7% 상승을 하는데 다음 주에 움직임 한번 계속 또 보려고 하는 종목이고요. 자, 서진 오토모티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 종목도 말씀을 안 드렸었던 게 이제 21선 중요한 자리죠. 이 종목도 3,900원 요 자리가 중요한데 그 자리에 또 21선 저항인 요런 자리에서 그 지난주에도 거래가 한번 터지긴 했지만 요 자리를 안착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21선 안착하면 좀 의견을 드려봐야지 했었던 종목인데 금요일날 역시나 좀 음봉으로 내려왔습니다. 물론 거래는 없고요. 요 종목도 찬찬히 추이를 지켜보면서 이런 3,900원에 또 21선 이런 안착하는 움직임 체크를 하면서 그때 좀 관심 있게 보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도 마찬가지 요 앞에 있었던 고점 자리 부근에 목요일날 거래 움직임은 좋은데 금요일날 좀 거래 없이 쉬는 움직임에서 다음 주에 방향을 어디로 잡을지 계속 좀 체크를 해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선익 시스템은 금요일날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요 종목도 마찬가지 이때 지금 4만원 이런 자리 부근에서 윗꼬리 맞고 지금 내려왔죠. 자, 지금 음봉으로 쉬고 있는 움직임인데, 자, 얼마 전에 지금 상한가를 갔었던 요 이슈 36일선 우리 지지 반등 보는 자리에서 상한가로 한번 올려놨었던 게 애플 이슈로 한번 올라갔었던 종목이고요. 우선 좀 다음 주에 또 애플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만약에 좋게 나온다라면 또 이제 명분은 참 만들기 나름이니까 이제 그런 타이밍에서 한번 움직임이 나오는지 우선 관심권에 두고 보고 있고요. 요 종목도 내려오더라도 다시 요 36일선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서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306일선 이런 자리에서 좀 끼 있게 보는 종목. 자, 목요일 날은 윗꼬리 남기고 306 안착하지 못하고 마감을 했다라고 했는데 금요일 날 장중에 다시 한번 306 자리를 돌파하면서 481선 터치하고 지금 16% 강한 움직임으로 금요일 마감한 까스텔 바작도 끼 있는 종목으로 한번 다음 주에 움직임이 나오는지 체크를 해서 보고 있고요. 그리고 SC 엔지니어링도 지금 306 자리 요때 저항인 자리를 돌파한 이후에 강하게 한번 상승, 위에 장기 이평선 있는 자리에서도 최근에 또 지난주에도 밀리지 않고 있는 이런 움직임에서 한번 다시 한번 또 슈팅이 나오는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대한제당도 금요일 날도 한번 슈팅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계속 이런 306 자리 부근에서의 이탈하지 않는지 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최근에 또 곡물, 사료, 비료 이런 종목들과 함께 또 설탕 가격 인상과 함께 강하게 또 주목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항상 올라오면 좀 챙겨가면서 보는 종목으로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KR모터스도 종가로 금요일날 좀 거래가 터졌습니다. 306 자리 안착을 했는데 시가 마이너스 밀리거나 종가로 이탈을 하면 또 관심권에서 배제를 하고요. 다시 한번 306 자리 또 플러스로 시작을 하면서 올라온다라면 그때 좀 관심권에 두고 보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옵투스 제약은 목요일날 306 안착을 하고도 금요일날 종가로 잘 마감을 했죠. 자, 이 종목이 금요일에도 제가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그 전에 너무 크게 흔들어 놓는, 장중에 너무 크게 흔들어 놓는 움직임 때문에 좀 말씀드리기가 쉽지 않았었던 종목인데, 우선 지금 목요일 금요일 거래와 함께 좀 종가 마감 움직임 또 이런 장기 이평선까지 안착을 했는데 다음 주에 또 시가 움직임과 함께 좀 단타로 또 이제 좀 좋은 자리가 나온다라면 한번 좀 접근해 보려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DKND도 306 자리 금요일, 목요일 날 여기 종가에 붙여놓고 시가가 그 위에서 시작을 하면서 장중에 한번 슈팅이 나왔었던 종목입니다. 자, 종목 거래가 좀 터지면서도 윗꼬리가 길긴 하지만, 자, 여기서 이 종목도 시가 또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면서 내려오면 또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여기서 좀 바로 치고 가는 흐름이 나오는지 다음 주 움직임 보려고 하는 종목이고요. 자, 투비소프트도 306짜리 이탈하지 않는지 보자라고 하면서 지난주에 슬금슬금 우선 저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좀 길게 보시면 요때 고점 자리죠. 요때 고점 자리에서 한번 맞고 내려왔는데 다시 한번 좀 상승을 하면서 돌파하는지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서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KC코트렐은 지난주에 거래가 없습니다. 자, 거래 없이 종가로 306 이탈하지 않고 있는 종목. 자, 요 종목도 요 306 이런 저항인 자리에서 거래 살짝 늘 때 돌파 관심으로 말씀드리면서 시가가 306 위에서 시작을 할 때 강한 슈팅 481선 맞고 내려와서 지금 306선 자리에서 쉬고 있습니다. 종가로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관심 있게 요 종목도 잘 체크를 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윌링스는 종가로 이탈하지 않는지 계속 보고 있고요. 요때도 우리가 306 이때 전기차 충전 이런 이슈들과 함께 거래 터지면서 강한 상승을 보였었던 종목인데, 지금 최근에 뭐 휴맥스 홀딩스, 뭐 디스플레이텍, 움직임들이 나오는데 얘는 좀 얌전히 조용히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게 중요한 이런 또 기술적인 자리에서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다시 한번 또 거래가 늘면서 슈팅이 나오는지 계속 또 체크를 해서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실적 뉴스와 함께 앞서 고점에 306 자리를 돌파한 이후에 자, 지금 금요일날 지금 음봉으로 살짝 내려오긴 했지만 또 경동나비엔도 306 자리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를 보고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자, 제일바이오 계속 좀 궁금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장중에 거래가 실린다라면 언제든지 치고 갈 수 있는 이런 위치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권에 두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엑서지 21 같은 경우는 환기 종목이에요. 그런 부분 꼭 염두를 하시면서 보시도록 하고요. 306 못 넘던 자리를 최근에 거래 터지면서 올라왔고, 지난주에도 거래 없이 우선 이탈하지 않고 있는 이런 움직임에서 이런 종목은 장중에 한번 좀 수급이 붙으면서 올라온다라면 좀 단타 관점으로 보기 위해서 체크를 해보고 있고요. 물론 환기 종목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런 종목 또 매매 장중에 또 대응 안 되시는 분들, 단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절대 안 봐도 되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GS글로벌도 이런 306 저항 자리에서 강하게 올라선 이후에 이탈하지 않고 슈팅을 줬고요. 자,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거래가 없습니다. 거래 없이 음봉으로 살짝 내려오긴 했는데, 자, 이런 자리 다시 한번 306 자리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반등이 나오는지 또 이런 끼있게 거래 들어온 종목들 계속 잘 체크를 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미래생명자원도 종가로 딱 306 자리에서 마감을 했죠. 자, 시가 마이너스 시작하면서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은 좀 해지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시장 움직임과 함께 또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들도 있고, 시장에 또 주요 테마가 없다라면 언제든지 또 다시 이런 종목이 대신해서 치고 올라갈 수도 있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또 관심권에 두고 체크를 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파버나인 요때 한번 거래 이후에 이런 481선 보던 종목 지수 내려오면서 슬금슬금 내려와서 또 중요한 자리까지 이런 자리에서 반등을 줄런지, 그다음에 이미지스도 마찬가지 이런 306 자리 올라와서 안착했습니다 했었던 종목이 거래 터지면서 강한 슈팅. 자, 내려와서 우리 지지 반등 보는 36일선 자리에서 우선 아래꼬리를 달았습니다. 지지 여부와 함께 또 21선 돌파하는 이런 타이밍 한번 체크를 해서 보려고 하고요. DNF도 마찬가지 항상 앞에 거래 들어온 종목들로 체크를 해서 보시도록 하고, 이 종목도 481선 이런 장기 이평선 자리에서 맞고 내려와서 쉬고 있지만 이런 지지되는지 여부와 함께 다시 한번 방향을 돌려줄지, 그리고 뭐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요때 3월에 한번 윗골이 있으면서 481선 터치하는 여기 거래가 한번 터진 이후에 다시 한번 이런 만원 round figure는 지켜주면서 지금 306 자리를 금요일날 살짝 올라섰고요. 지금 61선 이런 자리를 올라선다라면 다시 한번 또 481선 이런 자리를 노려보지 않을까 싶어서 장중에 또 다음 좀 체크를 해보려고 하는 종목들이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었던 엠폭스 관련해서 뭐 미코바이오메드 뭐 바닥에서 거래와 함께 워낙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이런 4,000원, 4,500원 이런 자리부터 지금 10,000원이 넘는 자리까지 단기에 강한 상승을 올렸었던 종목인데, 자, 21선 이런 지지되는 자리에서 아까 또 이제 환자 가 좀 늘어나는 이런 부분들, 지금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뭐 이제 크게 이슈가 될까 싶기는 한데 계속 환자 추이 관찰하면서 이런 종목들도 장중에 또 그런 뉴스와 함께 장중에 강하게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하시면서 또 이런 306선 안착하는지 여부, 진매트릭스도 마찬가지죠. 강하게 상승을 한 이후에 아직 306선 깨고 내려와서 거래가 없어요. 거래 없이 21선 지지되는 자리에서 언제든지 다시 한번 또 거래가 는다라면 강한 움직임, 뭐 장중에 이 종목들은 워낙 또 상승률이 강합니다. 그런 부분 잘 체크하면서 보시도록 하고요. 또 큐로컴도 마찬가지죠. 이 종목도 앞서 고점을 돌파하는 상한가와 장중 슈팅 이후에 지금 21선에 아이고 큐로컴도 지금 여기 고점 자리죠. 요때 넘지 못했었던 자리가 지금은 지지되는 이런 530원, 뭐 동전주이기도 하고요. 물론 또 앞서 강했던 종목들이 있으니까 이 종목들도 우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체크를 하는데, 또 이제 진매트릭스, 아까 미코바이오메드 이런 종목들 중심으로 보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오상자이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목요일 날 갔었던 이슈가 지금 엠폭스로 가거나 이랬던 종목은 아니고요. 물론 관련주이기는 해서 보고는 있는데, 그 테슬라의 2차전지 알루미나 그 보헤나마이트 이런 이슈로 또 상승을 하고 금요일날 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우선은 또 이제 엠폭스 움직일 때 한번 좀 반응이 나오는 이런 종목이라서 우선 또 480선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목요일날 또 이슈 있었던 이런 종목으로서 또 이제 엠폭스 관련이기도 하기 때문에 위치 한번 같이 체크를 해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오파스넷 한동훈 관련한 종목들, 이런 종목도 금요일날 강한 상승으로 15% 상승하면서 앞서 고점을 돌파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도 이런 지금 11,500원 요때도 여기 움직임 잘 지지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 자리를 돌파하고, 자, 그 이후에는 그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던 종목이고요. 자, 그 외에도 뭐 태양금속 마찬가지 21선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 부방도 움직임 또 지지되는 자리는 좀 튼튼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뭐 금비, 오리콤 같은 경우에도 21선 이런 자리에서 좀 다시 한번 양봉으로 돌려주는데, 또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었던 오파스넷 움직임과 함께 이런 한동훈 관련한 종목들도 계속 좀 체크를 해서 봐야 될 듯 합니다. 자, 그리고 한미글로벌이 금요일날 7% 상승하는 움직임, 또 이 종목도 이런 또 이제 33,000원 이런 지지되는 자리에서 21선 이탈하지 않고 금요일날 살짝 고개를 드는데, 자, 지금 사우디 교통물류 장관이 5월 8일에서 10일 내한을 합니다. 자, 그리고 한 사우디 로드쇼 뭐 이런 또 이벤트도 있는데, 과연 또 이런 네옴시티 관련한 종목들이 좀 주목을 받을런지 한미글로벌 중심으로 해서 좀 지켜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현대무벡스, 자, 지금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사우디 교통물류 장관이 네이버 방문 계획도 있죠. 그때 좀 현대무벡스 요 종목도 지금 요런 이슈로 또 다시 한번 또 다음 주에 좀 주목을 받을런지, 좀 기술적으로도 지금 한번 좀 반등이 나오고 11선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에서 금요일날도 좀 거래가 터졌었던 이런 종목인데 다음 주에 좀 관심 있게 보려고 하는 종목입니다. 자, 그 외에도 뭐 SNT에너지 이런 종목들도 금요일날 거래가 살짝 늘면서 또 이제 외국인 기관 수급과 함께 앞서 고점 돌파하면서 움직임 또 추세 관찰해야 되는 이런 종목들도 있고요. 자, 그 외에 또 바이오가스 목요일 금요일날도 말씀드렸었던 또 상한가 간 종목들 다음 주에 어떤 흐름 나오는지 계속 체크를 해야죠. 이지바이오, 그다음에 에코바이오 이런 종목들 움직임도 관심권에 두고 다음 주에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피부 미용 관련해서도 종목들 움직임들이 꽤 흐름이 좋습니다. 자, 클래시스도 금요일날 또 거래가 나오면서 그런 앞서 최근에 또 이 종목도 지수 움직이는 것 비해서 또 밀리지 않고 자리를 잘 버텨주면서 다시 고개를 드는 4% 상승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자, 그러면서 뭐 이루다도 다시 한번 좀 61선 이런 자리에 올라오면서의 움직임, 비올도 고점 자리에서 61선 이 종목도 계속 이탈하지 않으면서 21선 안착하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윈텍도 마찬가지. 그래서 피부 미용 이런 관련한 종목들도 아까 클래시스 고개를 드는데 다시 한번 좀 움직임들이 나오는지 봐야 될 종목들이고요. 그리고 또 엔터주 관심 있으신 분들도 한번 또 됩니다. 치고 가는 플러스로 우상향 잘 보여주고 있고요. 하이브도 우리 306일선 이런 자리에서 앞에 고점이고 여기 저항인 이런 자리를 돌파하고 양봉으로 올라섭니다 말씀드렸고, 고점 자리를 다시 한번 그 다음날 올라선 이후에 481선까지 돌파하면서 우상향 잘 올라섰고, 자, 밀리지 않고 있으면서 다시 한번 방향을 돌려주는 이런 엔터주 움직임들과 함께 뭐 SGY, YG 엔터, 그 다음에 뭐 SM이 61선 돌파할지 이런 부분들 같이 좀 체크를 해서 보면 좋을 듯 하고요. 자, 306짜리 돌파 관심으로 진양폴리가 좀 끼게 움직이긴 하죠. 바닥에서부터 상한가 이후에 306 종가로 안착을 하지 못하지만 금요일날도 한번 터치하는 움직임에서 과연 다음 주에도 올라설지 여부를 보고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뭐 대우플러스 계속 306 자리 부근에서 터치하는 움직임, 종가 안착하는지 여부와 함께 그때 좀 확인하면서 접근을 해보려고 하고, 자, 위메이드도 내려오는 306선에 지금 6만원 요 가격대가 좀 중요한 이런 자리고요. 지금 또 새로 출시한 게임이 좀 주목을 받는 이런 상황에서 다음 주에 좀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또 강한 저항대라는 부분 꼭 참고하시면서 또 위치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또 거래 들어온 이후에 이런 21선 이탈하지 않으면서 종가 잘 버텨주는지 움직임과 함께 다시 한번 방향을 돌려주는지 보고 있는 SNS텍 계속 좀 체크를 해서 보고 있고요. 자, 이구산업도 워낙 뭐 구리 대장주로 우리 여기 거래 터진 이후에 지지되는지 계속 보자라고 관심권에서 의견 드렸었던 종목 강하게 상승. 자, 그리고 21선 지난주에도 아래꼬리 달면서 지켜주고 있는데 계속 또 관찰해 보고 있고요. 자, 우리 또 제룡전기도 전기주 관련해서 한번 고점 상승하고 나서 또 최근에도 21선 이탈하지 않고 있는데 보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자, 제룡전기와 함께 제룡산업도 움직임이 21선 이렇게 앞에 한번 거래가 터졌었던 종목이 21선 종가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전기산업 두 개 같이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제너셈도 고점 자리에서 한번 거래가 터지면서도 강하게 상승을 줬었던 이런 종목도 지금 21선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다시 한번 좀 방향을 돌려줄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481선 돌파하는 움직임 이후에 지금 21선 이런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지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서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바닥에서 또 좀 움직임들이 보여지고 있는 종목들, 자, 위지윅도 거래가 한번 터진 이후에 우선 또 금요일날 고개를 살짝 드는 움직임에서 다음 주에 한번 올라올런지 보고 있고요. K옥션도 마찬가지 한번 윗골이 있었지만 저점 밀리지 않고 있는 움직임에서 금요일날도 5% 상승하고, 자, 이 종목도 올라온다라면 이때 지금 저항이었었던 241에 6,250원 이런 자리에서 한번 비중 또 고민하면서 또 돌파하는지 이렇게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물론 위에 보이는 306선도 있고요. 자, 그리고 진양 폴리와 마찬가지로 진양 시리즈들 움직임 계속 같이 관찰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4월에 강하게 한 번씩 거래가 들어온 이런 움직임에서 최근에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올라올런지, 진양 폴리가 306 돌파하면 진양 시리즈 꼭 같이 잘 관찰해야 됩니다. 그리고 바이오 FDNC도 지금 핑크색의 121선 안착하는지 여부 다음 주에 체크를 해보는 종목이고요. 바닥에서 항상 거래 들어온 종목들 움직임 관찰을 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삼보산업도 이 자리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 UID도 지금 금요일날 쉬고 있는 움직임이죠. 근데 목요일날 한번 거래 터지면서 한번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를 치고 올라갈지, 물론 내려와서 밀린다라면 또 시간을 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또 지켜봐도 될 종목이고요. 자, 메디콕스는 바닥에서 한번 상한가를 보였었던 종목입니다. 상한가 보이면서 다음날 또 이런 앞서 고점 자리 부근까지 한번 올라왔다가 내려왔었는데 지금 21선, 61선 지켜주는 지난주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지 여부와 함께 다시 한번 이런 종목들이 또 한번 장중에 또 윗꼬리가 있더라도 한번 슈팅을 줄 수 있어서 이런 종목도 계속 장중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이런 종목이고요. 자, 삼화네트웍스. 자, 이 종목이 지금 306 자리에 올라와 있긴 한데 이 종목이 이제 지금 그 낭만닥터 김사부 3 이제 제작하는 곳이죠. 자, 요 종목이 다음 주에 요런 지난주에 좀 우선 1, 2회 시청률이 뭐 나쁘지 않은 요런 상황에서 그런 이슈를 달고 한번 올라올지. 자, 요때 1월 3일 날 한번 장대 양봉으로 올라왔었던 요때는 그 차태현 주연의 그 두뇌공조, 그게 이제 동시간대 1위다라는 이슈로 한번 올라오고 나서 계속 또 그 드라마가 힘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좀 내려와서 쉬는 움직임이었는데, 과연 또 다음 주에 어떤 흐름이 나올지 이 종목도 우선 또 흐름을 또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때 낭만닥터 김사부 또 2020년 1월하고 2월에 투가 방영이 됐었는데, 그렇다고 그때 그렇게 강하게 상승을 하거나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또 최근에 또 그닥 주목할 만한 뭐 이런 또 방송 매체가 없는 상황에서 한번 또 보려고 하고요. 뭐 그 외에는 그냥 뉴, 더 뉴 이런 종목도 지금 이제 닥터 차정숙 이런 또 기획했었던 회사, 그리고 콘텐트리 중앙이 이제 거기 또 이제 제작을 하는 SLL의 또 이제 최대 주주라서 이런 종목들 아직 차트가 좀 만들어지지 않은 이런 위치다 보니까 우선은 좀 보기는 하는데 뭐 좀 바로 접근을 하기는 쉽지 않고요. 뭐 시장이 또 재미없고 또 아까 말씀드린 뭐 종목들 올리기 위해서 명문을 만든다라면 언제든지 또 올라올 수는 있는데, 우선 이런 또 최근에 또 좀 시청률 높은 종목들로만 우선 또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 뭐 이제 지난주에 또 강하게 상승을 했었던 뭐 솔로엠이 또 치고 갈런지, 뭐 상신전자도 앞서 고점 터치하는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어갈런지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뭐 바텍도 마찬가지고요. 앞에 거래 들어오고 좀 밀리지 않고 있는 종목들은 계속 또 추이 관찰하면서 좋은 타이밍이 나오는지 체크를 하면서 또 바로바로 또 매일 방송 드리는 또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